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하이옴 하이옴. 자, 이번 주가 서밋 한지 6주가 됐다고 하고, 이번 주에 서밋 한지 6주고 다음 주는 렌달이가 나오죠. 다음 주에 이제 렌달 나오면서 메타가 좀 많이 바뀌고, 사실상 지금 우리가 익숙한 메타로 하는 게 이번 주가 마지막인데, 자, 이번 주 용병풀이 좀 역대급입니다. 역대급. 그래서 혹시나 뭐 이번 주에 렌달템은 어쩌죠? 렌달템 관련도 제가 또 참고해 드릴게요. 렌달은 물론 마부가 좋으면 좋은데 그냥 뭐 적당히도 괜찮아서, 이제 발가스 같은 경우가 좀 그 캐릭터의 마부를 많이 몰아주면 좋은 편이라서 효율이 좋죠. 이제 발가스랑 시너지들이니까. 그래서 발가스에 좀 많이 몰아주는데, 여러분들 마부 좀 이제 많이 떨어졌잖아요. 얘한테 투자한다고. 그래서 렌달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시계로 하는데 너무 투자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또 뭐 나중에 또 따로 설명드릴 거고. 그래서 이번 주가 아마 우리들이 좀 그 메타가 좀 바뀐 메타에 익숙한 그 메타로 흘러가는 게 마지막 주일 거예요. 발가스 엔야 요렇게 흘러가면서 하는데, 이번에 용병들이 좀 역대급으로 나와서 혹시나 이제 서밋 여러분들 좀 그 이제 입문자분들, 아 이거 요즘 나는 이제 발가스가 되게 막 삼성 사성 이런데, 이래서 솔직히 막 서밋 꼴도 보기 싫어요. 남들 발가스 다 육성이고. 근데 이번에 발가스 육성이네. 그럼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? 자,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좀 이 발가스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. 이번 발가스는 그 빈매도 있고 되게 장비가 잘 투자돼 있어요. 그리고 마부도 좋거든요. 그래서 이번 그 제가 좀 방송 전에 미리 좀 준비했던 이 발가스 요 수치는 그 017, 공이 총 29%, 생명이 26%, 그리고 방어력이 30%로 이 총합이 85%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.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아마 내 거보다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발가스는 진짜 좋은 상태의 캐릭터고, 받는 GP 마방돼 있네. 그래 되게 좋은 상태의 캐릭터라서 혹시나 이제 내가 발가스가 좀 그 아직 성장이 부족하거나 장비 풀이 좀 좋지 않으면 이 발가스를 빌려서 쓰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번 주에 서밋에서는 이 발가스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. 이 상태의 발가스. 그래서 제가 오늘 캐주얼에서 오늘 좀 캐주얼 돌리면서 이 발가스가 나오는지 좀 많이 찾아봤거든요. 제가 오늘 캐주얼 하면서는 이 발가스가 나오는지를 찾아봤는데, 아쉽게도 제가 오늘 캐주얼 하면서는 이 발가스를 본 적은 없긴 해요. 다 본인의 발가스를 이렇게 들고 나오셨고, 그래서 일단은 그 우리가 이제 등반할 때, 네, 이거 슈퍼 발가스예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등반할 때 그 이제 원더 이쪽에서는 본인의 발가스를 좀 들고 나오는 편이 많겠지만 혹시나 이제 브론즈, 실버, 골드 요쪽 부분에서는 상대가 발가스를 픽하면 좀 요거일 수도 있겠다. 이거를 좀 많이 감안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, 이거를 감안하면 좋은 게 뭐냐, 이 발가스의 장비가 뭔지를 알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발가스에 대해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마부는 되게 좋은 편, 그리고 빈매스킨, 그리고 성작도 육성이에요. 성작도 육성이다. 근데 이제 이 발가스는 지금 미미르, 그리고 여명의 사슬, 그 다음에 별의 장막, 그리고 피맹 요 세트예요. 요 세트. 이전에 제가 발가스 장비에 대해 좀 길게 설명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발가스 같은 경우는 장비에 좀 정답은 없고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좀 커스터마이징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묠니르를 끼고 있는데 묠니르가 정답은 아니에요. 묠니르가 좋을 때도 있고 저 미미르가 좋을 때도 있고, 반대로 옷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정답이긴 해요. 옷 같은 경우는 여명의 사슬이 대체할 장비가 거의 없다고 싶을 정도로 여명의 사슬이 약간 정비라 생각하면 되고, 그 다음 머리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마물 헌터캡, 대부분 마물 헌터캡인데 아까 전에 그 별의 장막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액세서리도 피 맹약, 그 다음 기절 면역, 이 장단점이 있는데 우선은 요 발가스에 대해 좀 그 이야기를 해보면, 일단은 무기가 미미르예요. 미미르. 자, 미미르의 장점 뭐다? 미미르의 장점 여러분들 아시나요? 미미르는 그 발가스의 유지력이 좋죠. 그 캐릭터가 죽을 때마다 피 회복이 있어서 이 교환 싸움에서의 유지력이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좀 날빌 상대할 때도, 좀 옆으로 돌려볼까요? 날빌 상대할 때도 좋아요. 날빌 상대할 때도. 근데 다만 날빌은 보통 배네요. 보통 배남. 요건 좀 연도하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영웅의 피해량 증가 있죠. 이 미미르에는 영웅에 주는 피해량 20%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중첩이 가능한 거라 해야 되죠. 다른 피증이랑 중첩이 됨. 전용 버프죠. 그래서 그 발가스의 딜을 되게 많이 올려줘요. 굉장히 올려줌. 굉장히 올려준다. 그러면 미미르가 무조건 좋지 않나요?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묠니르랑 좀 차이점이 있어요. 묠니르랑 그 묠니르 한번 다시 돌아볼게요.
아, 맞아요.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. 뺏어서 쓰면 된다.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. 자, 묠니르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밑에 보이죠? 묠니르 같은 경우는 그 피해 회복도 없고 영웅이 주는 피해량도 없어요. 묠니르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좀 놀랬던 거는 그 저번에 발가스 나온 첫 주 때 저는 이제 묠니르 발가스인데 란디우스를 각성기로 때렸는데도 안 죽더라고요. 묠니르 같은 경우는 그 한방 딜보다는 좀 게임을 길게 끌어나면서 상대를 갉아먹는 스타일을 보면 돼요. 묠니르는 전투 전에 상대 버프를 뺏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여명, 아까 전에 그 갑옷, 여명 갑옷이죠. 여명각과 시너지 좋아요. 여명각과 함께 상대 버프를 계속 제거하면서 괴롭히고 발발전에서 좋거든요. 발발전에서 좀 그 묠니르가 굉장히 좋아요. 묠니르가 굉장히 좋다 생각하고 있고, 그래서 발발전 때 중요한 거는 그 버프 제거로 그 상대의 면역을 얼마나 빨리 지우냐. 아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아우, 안녕하세요. 그 버프 제거로 상대의 면역을, 상대 발가스, 이게 중요해요. 발발전 때 중요한 거는 버프 제거로 상대 발가스의 면역을 얼마나 빨리 지우고 면역이 없어진 발가스를 이제 뭐 상태 이상 CC와 그 발가스 각성기로 장비 파괴 하면 상대 발가스 완전 무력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묠니르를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 발가스 같은 경우는 이제 미미르를 끼고 있기 때문에 발발전에서 상대가 이제 묠니르 들고 나오면 조금 불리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버프 제거에서는 상대적으로 취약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내가 뭐 내 발가스를 꺼낸다 싶으면 CC가 뭐지요? 상태, 아, 이거 약간 롤 용어인데, 아, 상태 이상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상태 이상, 뭐 기절, 뭐 힐 밴, 요런 거요. <laughs> 맞아요. 묠니르를 뺏었으면 돼요. 그래서 좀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. 그래서 이것도 이어 설명할게요. 그래서 장비를 빼서 쓰면 되는데, 아, 제가 좀 다른 용어를 썼습니다. <laughs> 이제 좀 TMI 하면 뭐 크라우드 컨트롤 뭐 이렇게 하는데 군중 제어. 그래서 장비를 빼서 쓰면 되는데 이것도 면역을 벗겨야 가능한 거죠. 면역을 벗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 버프를 얼마나 빨리 없애면 중요하고, 그러면 또 묠니르가 또 좋긴 해요. 그렇다고 묠니르가 정답은 아니고요. 정답은 아니에요. 이것도 좋은 점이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발가스를 쓸 때 주의점은 그, 아, 맞네. 아, 맞네. 맞네. 그것도 맞네. 맞아요. 죄송해요. <laughs> 맞네. 자, 정정.
뺏어 쓰면 된다. 아, 맞네. 아, 고맙습니다. 제가 오늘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제가 오늘 서밋 하면서 아까 전에 엔야 할 때도 엔야가 복사하고 밖으로 뛰어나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실수들 여러분들 짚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렇게 되고, 그래서 내가 이 발가스를 쓸 때 주의점은 그 만약에 상대가 묠니르면 그 지속적인 교전, 그 보통 발발전 할 때 계속해서 그 주의, 그 노발대발, 상대도 노발대발 이 싸움 많이 나오잖아요. 계속해서 서로 그 뚜시따시하는 이 양상이 나오는데 그런 구도에선 조금 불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구도에서는 좀 불리할 수 있어요. 물론 지금 말씀하신 대로 버프를 또 뺏으면 또 상관없긴 해요. 하지만 또 그런 거 그냥 좀 뺏기 전에 뭐 상대가 탱커가 있어서 상대 발가스의 장비를 못 뺏거나 이럴 때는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미미르와 묠니르의 차이 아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별의 장막에 대해서도 제가 또 할 말이 있습니다. 별의 장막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어요. 무기 같은 경우는 보통 좀 그 호불호 많이 갈리고 좀 거의 뭐 50, 50, 뭐 60, 40 이렇게 하는 편인데, 머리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마물 헌터캡을 써요. 머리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마물 헌터캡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. 머리 같은 경우는. 왜냐하면 그 발가스가 그 상성 병종 상성 반전이 있어요. 발가스 같은 경우는 그 병종 상성 반전이 고육이기 때문에 승려 상대로 반대로 센 모습을 보여주죠. 여러분들 그 발가스가 수호사도 그냥 뚝배기 깨고 힐러들 주위에 턴종하면 노발대발로 바로 뚝배기 깨는 모습 많이 봤잖아요. 그게 이제 이 발가스가 부대 병종 반전이라서 이거의 효과를 받는 건데, 근데 이제 스킬에 뭐 추가 피해 달리고 요런 거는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설명 좀, 그래서 그 가장 이제 많이 나오는 거, 이 비레아의 천벌에 굉장히 취약해요. 발가스 같은 경우는 이 비레아의 천벌에 너무 취약해요. 특히나 그 발가스가 변신하면 고정 데미지를 피회복으로 하는, 그 피회복으로 변경되는데, 이 징벌의 날 패시브, 그 목표의 생명력이 20% 이하일 경우 이 고뎀은 면역이 불가. 요거는 피회복이 안 돼요. 요거는 그대로 고뎀이 들어가요. 마찬가지로 그 빅멜다이 그 얼음 맞습니다. <laughs> 빅멜다이 그 얼음 그거 뭐 그 빙하 이거 이름 뭐였었지? 빅멜다이 얼음 장판도 그 면역 불가 고정 데미지이기 때문에 발가스가 원래는 고정 데미지가 피해 회복되지만 그 고정 면역 고뎀은 피를 그대로 깎여요. 빅멜다이 얼음에도 피가 깎이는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요런 거에 되게 취약하기 때문에 그 마물 헌터캡을 통해서 발가스의 광면역, 광 대응을 좀 갖춰주는 걸 좀 추천드려요. 그 발가스가 티아멧을 착용하지 않기 때문에, 그리고 발가스는 마방을 안 챙겨요 보통. 왜냐하면 그 애초에 마방이 낮기 때문에 그 퍼센트를 챙겨줘도 효율이 안 좋고, 발가스 같은 경우는 방어력이 공전환이기 때문에 공생방을 챙겨주기 때문에 이 광역에 굉장히 취약하고, 특히나 천벌을 두 번 날리고 후고덴까지 날리는 이 비리아한테 너무 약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광역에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그 마물 헌터캡을 보통 많이 착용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마물 헌터캡이 아닌 이 발가스를 쓸 때는 비리아를 좀 밴하는 걸 추천드려요. 비리아를 좀 상대적으로 좀 주의하는 걸 추천드리고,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 미미르를 착용했기 때문에 그 비리아가 풀 컨디션으로 이렇게 날아오면 비리아가 천벌을 썼을 때 주위 캐릭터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발가스는 부활이 많기 때문에 주위 캐릭터가 먼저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, 주위 캐릭터가 죽으면 이 미미르로 인해서 피가 차기 때문에 발가스가 그 막 세 번 컷 이렇게 나진 않을 거예요. 다만 이제 주위 캐릭터도 컨디션이 많이 망가지고 본인도 컨디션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요 비리아를 좀 주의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피맹 같은 경우는 그 모래바람과 차이점이, 모래바람 같은 경우는 이제 all stat이기 때문에 좀 공격력, 방어력 이런 스탯인데, 이 피맹약 같은 경우는 그냥 깡 생명력이 다기 때문에 이 피맹약을 낄 때는 좀 그 발가스의 공생에 좀 공생방에 투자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발가스가 워낙 마부가 좋은 편이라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, 네, 그래서 이제 결론 지으면 이제 그 뭐 제가 오늘 캐주얼 계속 돌렸을 때는 그 이제 원더 이상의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, 이분들은 보통 이제 본인이 좀 세팅된 발가스를 많이 들고 온 편이라서 제가 오늘 캐주얼 할 때는 이 발가스를 만난 적 없는데, 혹시나 이제 내가 그 발가스가 아직 완성형이 아닐 때, 나는 뭐 삼성 발가스, 사성 발가스 이럴 때 좀 등반할 때는 이 발가스를 쓰기 최적의 상황이고요. 정말 좋은 상태의 발가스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등반할 때 상대분들도 이 발가스를 많이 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발가스의 장점과 단점을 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, 이 장단점은 제가 방금 설명 많이 드렸어요. 이 미미르기 때문에 그 묠니르 발가스 상대로 좀 이 유지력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고, 별의 장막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마물 헌터캡의 광역 댕감에 없기 때문에 좀 비리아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. 요거에 대해서 좀 알면 좋고, 내가 쓸 때 알면 좋고, 등반할 때 상대도 발가스가 이 발가스이기 때문에, 이 발가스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그거를 감안해서 그 비리아를 좀 빨리 꺼내서 비리아로 좀 공략을 하거나 좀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, 이번에 좀 육성 발가스를 활용해서 좀 등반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조금 이제 TMI로 이번에 용병풀이 굉장히 좋은 용병들이 많거든요. 아마 역대급으로 좀 용병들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나머지 용병들을 좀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, 자, 네미아, 마술 네미하고 이 아크버스터기 때문에 이 광역에 좀 중점을 준 네미아입니다. 광역에 중점을 준 네미아, 밤이 올빼미와 더불어. 그래서 요즘 네미아도 좀 사람들이 많이 쓰는 편이에요. 요즘에 탱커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네미아가 깜짝 상대 탱커 다 밴하고 찌르기도 좋고, 마찬가지로 여전히 네미아는 그 딜러로서는 광역 딜러로서 굉장히 세기 때문에 요즘에 네미아도 좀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네미아도 뭐 나쁘지 않고, 뭐 안드리올 같은 경우는 요즘에 좀 많이 티어가 내려갔죠. 안드리올 같은 경우는 좋긴 하지만 앞에서 우리 형이 안 좋아질 때가 있나? <laughs> 우리 형을 이 티어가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참 웃기긴 한데, 안드리올 단점은 앞에서 캐릭터가 예전에 그 입실론과 마찬가지로 캐릭터들이 이렇게 교환되고 그 충성을 맹세한 캐릭터가 죽어야지 이 재활약을 하기 때문에 좀 템포가 늦기 때문에 좀 힘이 많이 떨어졌다. 자, 그리고 제이스 같은 경우는 앞서 말한 듯이 요즘에 탱커가 굉장히 줄어서 좀 상대 탱을 다 밴하고 쓰기엔 나쁘진 않습니다. 제이스 같은 경우는 전장으로 인해서 킬각 굉장히 올랐거든요. 그래서 제이스도 나쁘진 않은데, 자, 이 제이스는 지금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. 보통 이제 제이스들을 승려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승려로 했을 때의 문제점은 그 마물 발가스를 어떻게 이렇게 공략할 수 있을지 요거에 대해서는 본인이 좀 생각하고 쓰면 좋을 것 같고, 자, 미미르, 이미르, <laughs> 미미르 아니고 이미르. 이 이미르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시계고 승려 미미르입니다. 승려 이미르입니다. 승려 이미르. 승려 이미르는 그 마물 발가스를 잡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이미르를 쓸 때는 발가스를 밴하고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 발가스를 못 잡냐? 그 발가스 고유기에 병종 반전이 있기 때문에 이 이미르를 쓸 때는 뭐 이 이미르뿐만 아니라 승려 이미르를 쓸 때는 발가스를 밴하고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그 성검 훈장의 시계 마부인 거는 좀 생각하면 좋고요. 요즘 메타는, 요즘에 이미르는 바람을 많이 들긴 해요. 바람을 많이 들어요. 바람을 들어서 상대 탱을 무조건 한 번에 정리한다. 이미르가 몸이 쏠리는데 상대를 한 번에 못 잡으면 좀 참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딜 세팅 많이 하고 뭐 신발도 많이 끼는 편이긴 해요. 이동력 좀 많이 땡기기 위해서. 그래서 이 이미르 쓸 때는 이 격사라서 좀 버티는 세팅이라서 이 킬각에 좀 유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테란틸. 테란틸은 좋은데 요즘 테란틸은 그 전장이 무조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전장이 있기 때문에 테란틸이 떡상해서 전장과 여명갑이 없는 테란틸이라서. 안녕하세요 하이옴. 오늘 지금 굉장히 중요한 설명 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쵸. 그래서 그 혹시나 이제 그 테란틸을 쓸 때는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테란틸 같은 경우는 요즘 굉장히 티어가 많이 올라왔는데 이 티어가 올랐다는 거는 그 발가스를 상대할 때 테란틸 진짜 좋아요. 그쵸. 이거 아까 용병 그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지금 그 발가스는 발가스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발가스의 버프를 얼마나 빨리 터냐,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버프를 없애는데 가장 중요한 여명의 사슬과 이 전장 이 없는 테란틸이라서 조금 그건 아쉽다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요 테란틸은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방어는 굉장히 높네. 약간 방적인 방어에 중점을 준 테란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용병을 좀 많이 훑어봤고, 내가 발가스가 좀 성장이 안 된다 싶으면 이 발가스 쓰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고, 반대로 상대도 이 발가스를 쓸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발가스의 아 맞다, 아 맞아, 제가 지금 헤임달을 썼네요. <laughs> 좀 되게 맞아요. 제가 아까 전에 헤임달을 쓰고, 어우 되게 또 예리하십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발가스의 약점, 그리고 상대도 이 발가스를 들었을 때 약점, 요거는 좀 잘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이 발가스 활용해서 이번에 등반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, 혹시나 또 요 발가스 혹은 뭐 발가스 전 궁금한 거나 또 뭐 좋은 팁 같은 거 있으면 또 댓글 요런 게 남겨드리면 제가 바로 답변 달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또 이번에 내일 패치에서 뭐 세라피나 형기 스킨이 나왔다니까, 세라피나 형기 스킨이 나왔다니까 혹시나 세라피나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세라피나 형기 스킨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이쁜 스킨이거든요. 자, 그렇게 녹화는 끝내겠습니다.